우리나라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먹는 간장 단무지예요. 제품 중에서 시그니처가 요 찹쌀떡 좀 메리트가 커요. 효율성 이게 가마복고 또 순수 도미살로 만든 거라 식감 위주로 좀 맛있게 찾으신 분들은 대표적으로 가져가는 반찬이 이제 봉지라면으로는 미소라면하고 이치방, 삿포로 이치방 요 유부컵 우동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요. 요런 게 다 병에 든 도리가케라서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냥 모리나가 제품이에요. 샌베예요. 이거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이거 얼마야, 아줌마? 그거는 8만 원인데 7만 원까지. 아사, 마야. 이런 것도 있잖아요. 또 이런 것도 있고요. 가격은 아주 저렴하면 이걸 하시면은 한 3만 원대. 그럼 마자케. 또 이쁘죠. 뭐 잠바 여름에 하나씩 걸치시면 뭐 이렇게 하고 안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레이스로. 너무 이쁘세요. 요거 12만 원대인데요. 하시면 10까지 해야 돼요. 근데 9만 원까지 드릴게요. 오시면. 체리핑크. 요것도 저런 자켓도 깔끔하게 이렇게 이쁘게 이런 것도 한 하시면은 7만 원까지 드릴게요. 잠바 이쁘고 여름에 그냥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되고 시원하고 가격은 너무 저렴합니다. 5만 원. 요것도 지금 진짜 예쁘세요. 국산 마인데 자켓같이 남방같이 입는 건데 디자인도 좋지만 옷이 너무 시원해요.
한번 길이가 얼마큼 되나 좀 봐봐요.
길이도 괜찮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크게 좋아요.
아, 요즘 또 길어도 안 되고 짧아도 안 되고.
여름 아사. 칼라 예쁘고 엄마들 마바지 같은데 흰 바지 입어도 이쁘고 괜찮죠? 요것도 린넨 마 자켓. 얘도 이쁘죠? 이쁘고 고급스럽고 여성스럽고 아사 원피스 이거 참 색깔도 이쁘고 시원하고 여름에 이런 건 한 8만 원대 하고요. 아, 레이스 원피스인데 너무 이쁘고 디자인 이뻐요. 이런 거는 12만 원, 10만 원까지는 드릴 수 있습니다. 허리버츠 원피스인데요. 컬러가 너무 예쁘고 가격이 좋아요. 오시면 아주 저렴하게 드릴게요. 아사 아사 치마 너무 무늬도 예쁘고 시원하고 좋죠. 아사 이런 거 국산인데 면 100%예요. 근데 옷 너무 이거 누구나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예, 자켓이에요.
아주 이거는 선정한 디자인인데 12만 원에서 10만 원까지 가요. 하시면 조금 더 빼드릴 수 있고요. 요것도 실크블라우스. 가격대들은 뭐 다 비슷비슷해요. 실크블라우스는. 됐어요? 네. 네, 옷이 아주 심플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이런 데도 다 바느질이 잘 돼 있어요. 너무 괜찮아요. 바지도 이런 거 그냥 정장핏으로 이렇게 입으면 아주 똑 떨어지고 한 20만 원 돈 나와요. 오시면 뭐 다 이게 와서 조금 가격은 조절도 됩니다. 이런 원피스도 예쁘잖아요. 이건 정말 바지도 너무 예쁘잖아요. 시원하고 모양 예쁘고.
할까요? 모자? 이런 거는 일제예요.
예.
일제 그냥 가격에는 65,000원. 그리고 요런 종류들은 이태리 거. 이거는 12만 원. 다 이태리 거. 그리고 요즘에 또 인기 많은 게 이거 저기 아사면이라 여름에 입기가 딱 좋으세요. 칼라는 이렇게. 사이즈는 누구나 오버핏이라 5부터 800까지 다 입으실 수 있어요. 가격도 1000 비해서 2만 원이니까 원단값보다도 그냥 봉사예요. 소재도 이태리 건데 12만 원까지. 제일 그래도 있어요. 걔네들 건데 요거는 이제 린넨 마 소재로 시원하고 요즘에 특이하게 남방처럼 그리고 이렇게 팔은 브라우스 겸 언밸런스 예쁘게 뒤에도 이렇게 이제 앞으로 입기가 딱 좋으시죠. 하나 봤는데 그냥 95,000원. 양피예요. 양피인데 올해 신상. 뒤에는 또 이렇게. 지금은 시즌이 아니니까 시즌 때는 보통 40만 원이 넘는데 지금은 아무리 저게도 30만 원까지.
음, 음, 음.
그리고 바지 같은 것도 이제 면이 좋아요. 일단 배기 바지식으로 해서 그냥 45,000원.
자,
저희는 주력 상품이 단무지나 이런 비롯한 식품들인데요.
네.
주로 많이 가져가시는 게 이런 단무지로부터 하고 또 여기 일본 식품 중에서 시그니처가 요 딱 찹쌀떡이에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보통 이제 모찌라고 하죠.
예.
이런 모찌들도 방앗간에서 직접 떼오는 거라서 좀 메리트가 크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먹는 간장 단무지예요.
음,
그래서 좀 단짠단짠하면서 반찬용으로나 뭐 안주거리로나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좀 특이한 단무지예요. 아, 그리고 저희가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가마복고.
음, 음.
이거는 직접 저희가 사람을 통해서 떼오지 않으면 이제 드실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쪄서 나온 어묵이라서 이 자리에서 바로 시식을 하셔도 무방하고 또 순수 도미살로 만든 거라 이게 너무너무 단백질이 많아요.
음.
전부 다. 네, 이거는 목판에 붙은 가마복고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좀 10,000원으로 저희가 팔고 있고, 이거는 지금 원래는 20,000원짜리인데 저희가 DC에서 18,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예. 네.
날에다 슬라이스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갈아서 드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음. 좋습니다. 이건 12,000원입니다.
네요.
예.
우리나라로 치면 군산에서 팔고 있는 그 박과식물이거든요.
예.
요거를 아주 짜게 지금 절여져 있고 드실 때 물에 잠깐 희석을 해두셨다가 이제 조물조물 묻혀서 드시거나 그냥 드셔도 맛있고, 특히 여름에 어르신들이 밥에 이제 입맛이 없을 때, 저 없을 때 이걸 얄팍하게 썰어서 그냥 밥에 물 말아서 얹어서 드시면은 입맛이 돌아온다고 하실 정도로 잘 나가는 건 다시마인데 고등어살을 살짝 말려서 이제 조물조물 묻혀놓은 건데 이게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은 진미채 맛이 나요.
아.
그래서 김에다 이렇게 싸먹거나 계란말이에 살짝 넣어서 돌려서 먹으면 좀 별미거든요.
예, 이건 7,000원입니다. 우선 추천하실 거만. 자.
일본 하면은 라면이 천국이어서 이제 여러 가지 수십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선호도에 따라 주로 갖다 놓는 상품들이 이제 봉지라면으로는 미소라면하고 이치방, 삿포로 이치방 그 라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컵라면 위주로 보실 때는 요 유부컵 우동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요.
예. 아, 유부컵 우동이요?
네.
네. 요건 좀 미니컵이네.
그리고 네. 컵 누들 이게 컵라면의 시초예요, 얘네들이.
네, 알겠습니다.
일본은 우리나라하고 좀 달라서 저 안주거리들이 조금 되게 세분화돼 있고 독특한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추측해 보시면 무슨 안주인지 모르겠지만 이건 대구살이에요.
아, 대구살이요? 예.
네, 대구살로 포를 만들어 놓은 거고, 요거는 문어포예요.
<clears throat> 아, 예.
네, 그리고 요거는 오징어를 실처럼 얄팍하게 이렇게 잘라 놓은 건데 요것도 아주 별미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게 좋아요.
예.
요거는 매실을 말려서 이제 좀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가공품인데 요런 거는 되게 별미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요런 거, 특히 요런 거 모조만두 이런 것들이 질도 굉장히 좋고요. 종류도 다양해서 이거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아, 요거 뭘로 했습니까?
정어리부터 해가지고 네, 대구포 아까 보여드린 대구포까지 정말 정말 다양하게.
아.
우리나라로 치면 전병이라는 말인데 이게 이제 계란 샌베부터 해서 이렇게 가장 플레인식으로 들어있는 샌베, 모둠 샌베 이런 것들이 아주 독특하게.
아, 여기는 보통 7, 8,000원 됩니다.
네.
네. 7,000원, 8,000원. 그래.
아까 일본을 갔다 오실 때 누구에게 선물을 주기에 좋은 것들로 이제 모여 있어요.
네.
요거는 반월 센베인데 저희는 반달 센베라고 부르거든요.
네.
이게 말차 크림하고 바닐라 크림이 얄팍하게 발려져 있는 고포레 같은 스타일의 센베예요. 그래서 이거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예, 좋습니다. 아까.
모나카는 이제 어르신들이나 달달한 거를 좋아하는 아이들이 꼭 사가는 거거든요.
예, 예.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것만 유일하게 북해도에서 직접 공수해오는 우리 가게에 네, 아무래도 사람 편으로 들고 오다 보면 이게 운임이나 이런 거 다 쳐줘야 되니까.
가격대가 조금 더 많네요. 10,000원. 예. 예, 다른 종류는 약 7,000원입니다.
네, 네.
아, 이쪽은 10,000원. 구리합게.
주먹밥을 만들거나, 네.
요거? 예. 구리합게.
네.
예.
우리 가게가 이제 이런 계란 덩어리 들어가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있고요. 윗단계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올라가면 저렇게 되죠.
요런 게 다 병에 든 후리가케라서 원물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아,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아래 단계보다는 원물 맛이 그대로 날 것이고 맛도 훨씬 풍미가 좋거든요.
좀 15,000대 같은데.
네, 맞아요.
예.
좀 고급 후리가케라고 저희가 말씀드려요. 우리 가게 메리트가 뭐냐면 일본에 가시면 물론 싸게 사실 수는 있는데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실 필요 없이 우리 가게 집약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와서는 조금 주시더라도 한 번에 편리하게 쇼핑할 수 있는 이런 장난감인데 이게 저금통입니다.
예. 오. 이거 미소시루.
저금통 안에 이제 그 젤리뽀라는 것이나 아니면 과자가 종합으로 들어있는데 그거 먹고 나면 아이들이 이런 선물용으로 너무 좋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 대표적으로 얼마 합니까?
보통은 키티가 대표적이고요. 또 도라에몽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요즘에는 커비가 또 떠요. 커비가 유행이어서 이런 것도 좋아해요.
조금 가격대 어떻게 되나요?
다 35,000원입니다.
35,000원.
아이들이 오면 이제 비명 지르면서 막 가져가는 것들이에요.
예, 예.
이런 거는 장난감도 될 수 있지만 뒤에 보시면 리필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콜라보해서 가져가시기도 하거든요. 크기가 맞아서
네. 자, 뭐 가격대도 그냥 뭐 부담 없네, 그죠?
6,000원이에요. 네.
6,000원 캐릭터.
네. 그리고 지금 산리오 캐릭터라고 키티를 포함해서 마이멜로디, 뭐 시나몬롤 이렇게 다 있는 게 유행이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가게에만 지금 있는 건데 고프레 과자 세트예요.
예.
근데 이게 틴 케이스가 좀 유명해요.
죄송합니다. 요건 13,000원이네요, 가격이.
틴 케이스가 아이들한테 엄청 유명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요건 뭐 내용물 다 먹고, 이거 갖고 자체가 그지?
네. 네.
하나의 소품이다, 그지?
그렇죠.
예.
이거 푸딩이에요.
네.
이런 거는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네.
네, 두 가지 맛이 있고 지금 요 치즈케이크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런 거를 만들지를 못하고 있는데 치즈를 이렇게 그 빵 굽듯이 한번 구워가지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모리나가 제품이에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일본에서 생산을 중지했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 남아있는 거 조금 있으니까 아이들이 다 하나하나 집어가기 좋은 사이즈의 제품들인데 네.
요 다양한 캐릭터와, 예, 다양한 내용물이 있네요.
네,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에 나와 있지 않아서 요 죽스 요게 인기가 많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파는 초코송이 원조라고 볼 수 있어요.
예. 네.
근데 요런 거는 들어와 있는데 요 모양이 아주 독특하고 이게 버섯 모양이에요.
그렇습니까?